보성의 아름다운 문화유산. 보성군에는 절의와 충효를 상징하는 문화유산이 적지 않은데 벌교 오충각도 의향의 정신을 기리는 향토 문화유산 중 하나이다. 벌교읍 장암리에 위치한 벌교 오충각은 밀양박씨 박천붕과 아들인 원겸, 인겸, 예겸, 의겸, 사형제까지 5명의 충신을 기리는 정려각이다. 박천붕은 임진왜란 때 중봉 조헌 막하에서 활동하다가 순절했고 그의 네 아들은 병자호란 때 충청병사 이의배의 선봉장으로 활약하다 모두 전사했는데 이와 관련 내용은 밀양박씨 청제공파 오충실기와 승정원일기에 기록되어 있다. 박천붕은 효행도 남달랐는데 9살 어린 나이에 손가락을 베어 피를 흘려 넣어서 아픈 어머님을 살려내 사람들을 놀라게 했다고 전해진다. 1897년에 세워진 오충각은 1935년 해풍으로 하부 기둥이 부식돼 정면 3칸, 측면 1칸, 장초석 위에 두리기둥을 세워 팔작지붕 와가로 중건했고 오충각 현판과 내부에는 기문 현판 3개와 명정 현판 5개가 걸려있다. 오충문은 정면 1칸, 측면 1칸, 장초석 위에 두리기둥을 세워 맞배지붕 와가로 중건했고 주변 담장은 33㎤ 크기의 청색 사고석을 5단 높이로 엇갈려 쌓은 독특한 형태이다. 충절의 표상인 벌교 오충각은 그 가치가 희석되지 않도록 보존하고 이어가야 할 자랑스러운 보성군의 향토 문화유산이다.